네, 휴쌤입니다. 자, 701강부터 중간에 동영상이 끊겼는데요. 핸드폰이 이상합니다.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앞에 강의는 701의 1강으로 올리고요. 자, 이번 강의는 701강의 두 번째 강의. 그리고 좀 기억하기를 동영상이 딱 진행되다가 지금 잘 봐요. 유형 5번 하다가 지금 끊겼죠? 근데 이 한 강의가 유형 7번까지 이렇게 있는데 중간에 끊기면 1강이 두 개로 쪼개져서 올라간다고 기억을 해주세요. 자, 갑니다. 자, 우리 소인수분해 얘기하다가 나왔는데, 자, 우리 어렸을 때처럼 자, 48을 소인수분해 합니다. 그러면 초딩 때 하던 방법으로, 자, 짝수니까 2의 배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24, 자, 2, 6. 지금 잘 보시면 이 아저씨가 뭐야? 2, 6, 1에 12. 자, 이 아저씨 또 하면 2, 6, 또 하면은 2, 3. 지금 2가 4개고요. 뭐가 나와요? 3이 하나 나오죠? 근데 여기 지금 이 아저씨가 틀린 건 아니야. 이게 구구단으로 6, 8에 48 맞잖아. 48은 맞아. 하지만 소인수분해는 이렇게 소수가 아닌 걸로 이렇게 적어놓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아저씨는요, 소인수분해를 하다 만 겁니다. 하다 만 거. 알겠어요? 끝까지 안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적어줘야 돼? 2의 4승, 3의 1승까지 정확하게. 여기에 밑에 적혀있는 이 오빠들이 정확하게 소수가 나올 때까지. 그러면 이걸 일일이 다 할 필요가 없이, 이거 잘 보세요. 여기 지금 봐봐. 이거 소수 아니잖아. 합성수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계산이 돼서 이거 계산하면 60이 맞아요. 12 곱하기 5 하면 60이 맞긴 한데 이 친구가 소수가 아니잖아. 소수가. 그러니까 이것도 <laughs> 지금 소인수 분해를 덜 한 거야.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러면 여기 좀 잘 보자. 이 뒤에 자, 1번, 2번 틀렸고요. 이 뒤에 잘 보시면 이제 숫자들이 소수들로 다 맞춰졌어. 됐어요? 다 맞춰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얘를 98, 160, 뭐 얘가 쭉 여기 있는 숫자 중에 얘가 제일 편하잖아요. 그치? 옳은 거 고르니까 하다가 정확하게 나오는 거 하면은 그냥 동그라미 치면 되고. 됐어요? 그러면 2, 60, 2, 30, 또 2 해도 되죠? 2, 15, 그 다음에 3, 5. 뭐야? 2, 3개, 3, 1, 5, 1. 맞네. 2, 3개, 3, 1, 5, 1. 맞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소인수분해를 정확하게 한 거죠. 다른 건 뭐 숫자가 틀렸을 거야. 됐어요? 이거 봐봐. 2의 3승 8이지. 7, 8에 56인데 90. 말도 안 되죠. 그 다음에 2의 4승 16이고요. 16에다 10을 곱해야 160 나오지 5를 곱한다고 160 나와요? 애초에 여기 뒤에 적혀있는 숫자가 틀렸네. 됐지? 됐어요? 뭐 다 일일이 해줘도 되지만, 됐어요? 하다가 중간에 정확한 거 찾으면 문제가 끝나는 거죠. 자, 그 다음은요, 이제 용어 싸움이에요. 우리가 지금 1단원에서 1강에서 소수 배웠죠.
합성수 배웠죠? 이제 뭐를 구분하느냐면 소인수 분해 단원인데 이 소인수가 뭘 얘기를 하느냐. 자, 1번 보겠습니다. 1번 18이에요. 자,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뭐냐면 이거는 그냥 선생님이 만든 말이에요. 구구법이라고 하는 건데요. 구구단을 이용해서 뭐 하는 거야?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거예요. 자, 원칙적으로 따지고 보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우리 초등학교 때 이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걸 좀 빨리 하자는 얘기 알았어? 됐어요? 자, 원칙적으로 하면 이렇게 했죠? 그치? 선생님 두 개를 다 해볼게요. 이게 원칙적으로 우리 어렸을 때 하는 방법이에요. 2, 18, 2, 9, 3, 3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2가 두 개 있었고 3이 두 개 있었지. 이거를 초등학교에서 또 어떻게 했냐면은, 자, 구구단을 6, 6에 36 해도 되고요. 4, 9, 36 이렇게 했잖아. 그치? 4와 9의 곱이야. 그러면 4는 어떻게 만들어? 2, 2, 4, 3, 3은 9 이렇게 하잖아. 그럼 2 2개, 3 2개니까 얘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지 당연히. 됐어요? 그거를 머릿속에서 한다 이거야. 뭐냐면, 자, 봐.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머릿속에서 36은 지금 선생님 여기다 적는 건 머릿속에서 하는 거예요. 6, 6에 36, 6은 2, 3, 2, 3, 2, 2개, 3, 2개. 바로 소인수분해 되잖아, 이렇게. 그치? 됐어요? 그럼 얘는 2, 2개, 3, 2개 곱이잖아. 그쵸? 무슨 소리 됐죠? 잠깐만요. 자, 보시면 그러면 이게 지금 소인수분해한 거잖아, 이게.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의 소인수 분해 결과물은 이거고요. 소인수는 2와 3인 거야. 2와 3. 됐어요? 지금 문제 잘 읽으셔야 돼요. 소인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야. 됐어? 그럼 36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거고요. 소인수는 2, 3이죠? 자, 얘 한번 해볼게요. 구구법으로 해볼게요. 구구법, 구구단. 2, 9, 18. 그러면 2 하나 들어가고요. 9는 3이 두 개 있었더니까 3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의 소인수도 2, 3 맞네. 그치? 자, 이 친구 해볼게요. 6, 9, 54지. 6, 9, 54지. 그럼 얘는 뭐야? 2가 3이, 얘는 3이 두 개 되는 거잖아. 그치? 됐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써서 해도 돼요. 2 하나, 3이 3개 있네. 그치? 됐어요? 그러면 얘도 소인수가 얼마야? 2, 3이잖아. 소인수는 소인수 분해에 사용했던 이 밑에 있는 숫자들이야. 됐습니까?
요런 것들은 구구단이, 구구법이 조금 자기가 힘들면 한번 이렇게 해줘도 돼요. 2로 한번 해볼게. 2 하면 어떻게 돼? 42지. 그래놓고 여기다가 적용해도 되고, 꿋꿋하게 나는 초딩 방법을 쓰겠다. 3, 7. 얘는 뭐야? 2 2개, 3 하나, 7 하나지. 어라, 7이 들어갔네. 2, 3, 2, 3, 2, 3 소인수인데 얘는 소인수가 뭐야? 2, 3, 7이지. 소인수 분해는 2제곱 곱하기 3의 1승 곱하기 7의 1승이지만, 됐습니까? 아, 벌써 나와버렸네. 엉뚱한 놈이. 요 친구 한번 해봐. 2 하시면 어떻게 돼? 2, 54지. 아이고, 54 이미 여기 있었는데. 그치? 여기 있었잖아. 54가 2와 3이 3번 곱해진 거야. 근데 여기 2 하나 추가된 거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 아니야? 꿋꿋하게 해주셔도 되고. 이 아저씨의 소인수도 2와 3이 되겠죠. 2와 3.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다 2, 3으로 노는데 여기에 엉뚱하게 7 하나가 들어갔으니까 소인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자, 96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A승 곱하기 3의 B승이 된대. 됐어요? 자, 해보자. 뭐 구구법 해도 되고요. 2, 48. 여기다 대놓고 6, 8에 48 이렇게 해도 되고, 꿋꿋하게 밀어붙여서 이렇게 나가도 되고. 됐어요? 자기 편한 대로 하세요. 됐습니까? 우리 뒤에 이제 학년이 올라가는 강의에 보면요, 선생님이 구구법을 또 좀 이제 따지고 보면 중학교 1학년 수학은 이렇게 해줘도 돼요. 우리 학년이 올라갔을 때 숫자가 클 때가 문제야. 자, 어찌됐건 2가 몇 개 보여요? 5개 보이고요. 3은 1개가 보이죠? 그러면 2의 A승 곱하기 3의 B승 했을 때 A는 뭐예요? 5고요. B는 뭐예요? 1이 되겠네. 됐어요? 소인수 분해하면 되니까. 자, 이 둘이 더하래요. 그러면 이것이 얼마 됩니까? 6이 되겠죠. 답은 6. 됐습니까? 자, 소인수 분해 초등학교 기억 떠올리시고요. 자, 오늘 한 내용이 뭐라고요? 소수. 소수는 뭐예요? 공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자, 합성수는 1 빼고 소수 빼고 나머지들. 따지고 보면 1을 제외하고 소수를 제외하고 어떤 수에 뭐가 됩니까? 배수가 되는 숫자들. 또는 소수는 약수가 두 개예요. 무조건 두 개. 알겠죠? 1은 약수가 한 개잖아. 그러면은 합성수부터는 뭐예요? 약수가 3개 이상 나오는 숫자들. 그 다음 소인수 분해라는 게 있었죠? 그 다음에 소인수라는 단어. 우리 수학에서는 이 용어들 있죠? 용어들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용어들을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이 친구는 701강에 두 번째로 올라가고요. 다음 강의는 702강입니다. 소인수분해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휴쌤입니다.